우리 동글이가 안 나타나가지고 제가 아휴, 아이들이 왜 이래 안 보이지 이랬더만은 제 마음을 어떻게 알았는지 세상에 제가 지금 한 바퀴 돌고 지금 양아치 지금 찾으러 지금 제가 갔다 왔거든요. 온 저희 동네를 한 바퀴 다 돌고 있는데 보니까 세상에 여기 와서 먹고 있어요. 아이고, 동글아, 옆에 물이 있대. 어이? 아, 지금 보니까 지금 저 차 밑에 거미가 다 먹고 갔고, 오늘은 소미하고 설하고 제가 못 봤어요. 못 보고, 오늘 지금 본 아이는 민키 보고, 동글이 보고, 첫째 보고, 주일이 보고, 삼숙이 보고, 그 다음 회색 줄무늬 아이 보고, 그 다음 또 누구 봤지? 오늘 못 본 아이는 블랙 못 봤고, 양아치 못 봤고, 징징이 못 봤고, 시도는 제가 약을 먹였고, 와, 그 다음 오늘 눈꽃하고 눈꽃 새끼 봤고, 우리 동네에 요미하고 까칠이 이런 아들은 저번에 보고는 못 봤고, 아유, 잘 먹네. 아, 지금 제가 양아치가 지금 조금 걱정이 좀 됩니다. 지금 오늘 첫째도 지금 어디에 하수구인지 어디에 빠져가지고 막 틀 엉망으로 왔더라고요. 근데 일단 보기는 봐서 지금 수컷들이 지금 그 슈퍼에 새로운 애가 지금 아이들을 다 잡고 다니는데, 지금 제가 그 아이를 지금 잡아야 되는데, 지금 갈박이도 잡아야 되지만 지금 그 아이를 잡아가지고 먼저 수술을 지금 먼저 시켜야 돼요. 그래서 그 아이를 잡으면 제가 팀장님께 제가 연락을 하기로 했어요. 그 아이를 잡아갖고 지금 어떻게 해결을 해야 수컷들이 조금 지금 갈 건데, 지금 양아치를 지금 못 봐서 지금 제가 좀 걱정이 많이 됩니다. 지금 계속 지금 양아치를 지금 찾고 다니는데, 아, 아, 어떡하지? 아이들이 지금 먹고 들어가래. 아이고, 먼저 지금 여자아이들이 지금 배가 많이 좀 그래서 남자애들부터 먼저 지금 중사 수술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나서 제가 팀장님께 물어보니까 거진 여자아이들 하려 하면 지금 한 달 하고도 지금 거의 두 달이나 두 달 조금 그대나 하여튼 그 애들 젖을 다 지금 뗀 상태에서 아마 수술이 가능하지 싶거든요. 아유, 잘 먹네. 먹고 들어가라. 응, 우리 동글아. 아유, 엄마가 조금 더 일찍 나왔으면 좀 맛있는 거 줄 수 있겠는데, 엄마가 내일은 조금 일찍 나와. 응? 에디캔하고 그런 거 좀 줄게. 어이?